영상 끝나면 구독 누르고 가세요. 자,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의 먹방 김태완 스시에서 히레가스와 그 다음에 우동 시켰습니다. 마이크가 좀 작다고요? 아, 먹방이구나. 알았어요. 락짝짝이 이퀄라이저 off. 오케이. 그 다음에 방송 테마 먹방. 그 다음에 적용. 그 다음 살이 뽀얗네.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아? 죄송합니다. 이게는 우동이 이렇게 면이 따로 왔어요. 짜잔. 그래서 요거를 투척하겠습니다. 좋아요. 오, 비주얼만 봐도 맛있겠다. 응? 뭐야, 좀 가려지네. 목소리 많이 쉰 것 같네요, 오늘. 아, 어제 노래를 너무 많이 불러서 좀 쉬었어요. 자, 유튜브 여러분들 맛있게 먹을게요. 국물이 완전 뜨겁지는 않고 그냥 뜨뜻한 정도. 절대 어제 술 먹어서 마시는 건 아니에요. 어우야, 좋네. 아, 된장국. 아, 좋아, 좋아. 아, 너무 맛있어. 알림 안 보냈다, 알람. 우리 즐겨찾기 하신 분들한테는 이렇게 알람 메시지가 갑니다. 뭐라 보낼까요? 뭐라 보낼까? 뭐라 보낼까요? 여러분들이 보내라고 하는 말 보낼게요. 아직 안 들어온 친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. 나 밥 먹어 보러 와줄래? 그건 너무 좀 토할 것 같지 않냐?
뭐라 보내지? 우리 집에서 히레가스 먹고 갈래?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? 같이 먹을래? 밥은 처먹고 다니냐? 아, 이건 아니야. 이런 거 말하면 어떡해요. 밥은 먹고 왜 이래. 뭐라 보내지? 밥 먹을 야. 오늘은 야라고 보낼래요. 이제 좀 이따 들어와서 왜 이런 애들 있다? 와, 진짜 맛있다. 와, 기가 막히네. 줘봐, 줘봐. 왜 부르노? 이런 애들. 봉다리. 왜 부르노? 이러고 있어. 왜 불렀냐? 왔어? 안녕? 밥 먹었냐고. 필메 형, 널 사랑하지 않아 보다가, 아, 유튜브 보다가 왔어? 그거 어때? 나 근데 노래 올린 거 그거, 싫어요가 너무 많아서 내릴까 생각 중이야. 네? 왜요? 왜요? 왜? 에, 되게 많다, 이거. 왜 부름? 메시지 받고 온 사람 되게 많네. 야? 왜 불렀어요? 심장 떨리게. 야라는 거 다 싫어하지 않아요? 여자들?
여기 이 가스가 진짜 맛있어요. 와, 근데 이게, 와, 속에 들어갔는데 왜 이렇게 아프지? 너무 맛있는데 왜 이렇게 아프지? 아, 우리 좋아좋아님 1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. 좋아좋아. 아, 왜 아파, 여기가. 아, 뭐야, 이거. 아, 맛있는데 아파요. 어? 아, 막 속이, 아, 이렇게 누가 누르는 것 같아. 아, 아. 어, 이거 어떻게 해? 아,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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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국물로 넘기라고? 아, 먹으면 안 돼? 아, 아니, 물 마실 땐 괜찮았는데. 커피도 마시고 아이스크림도 먹었는데. 응. 야, 그만 먹어. 이거 되게 맛있는데. 아, 이거 엄청 맛있어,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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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겔포스? 아, 막 쑤셔. 아. 막 이렇게 누가 이렇게 막 누르는 것 같아. 아, 근데 너무 맛있는데 하나만 더 먹을까? 아. 많이 씹어 먹으면 되겠지. 기지개 피라고? 아. 이러다 응급실 간다고? 아, 진짜 아팠어. 지금도 아프고. 아, 근데 이게 너무 맛있어요. 아. 또 아프네. 어. 어. 아, 이거 뭐야, 이거. 누워서 배를 쓸어내리라고? 아, 예. 급체? 급체는 뭐야?
아파. 탄산 먹으면 좀 괜찮아질까? 탄산? 어. 안 돼? 아. 잠깐만. 아, 하나만 더 먹을까? 아, 오랜만에 먹방하는데 정말 죄송합니다. 좀 괜찮아졌어요. 어. 아니, 너무 맛있어. 그러면은, 하나 더 먹어보고, 이게 아프면은, 아, 이게 먹어서 아픈 거구나 하고 그만 먹자. 어. 딱 하나만 먹자.
면 먹을 때 그럴 때 있다고? 안 먹으면 괜찮은데 위가 계속 산을 뿜어내느라 아프다고. 아프면 병원, 나 원래 병원을 잘 안 가. 위경련은 생기면 식은땀 나고, 방금 식은땀 살짝 났었는데. 국물, 밥, 샐러드만 드세요. 약 먹어야 직방임. 커피, 밀가루 드시면 안 돼요. 아이스크림은? 필메님은 왜 이렇게 점점 갈수록 못생겨져요? 응? 뭔 소리야? 존잘인데. 거지 새끼야. 아이스크림도 안 돼? 따뜻한 물? 더운 물은 뭐야? <clears throat> 갑자기 허리도 아프냐? 토가 올라오거나 그러진 않아요. 여기가 아파요, 여기가. 여기가 위야? 위의 위치가 어디야? 보자. 소화관의 일부분으로 식도와 샘창자를 이어주는 복강 내 주머니.
위가, 야, 위는 여기, 어디야? 여기라고 돼 있는데? 왜 이렇게 돼 있냐? 이렇게, 여기까지. 이렇게네, 이렇게. 아, 이쪽인가? 아, 여기 사진에 그렇게 돼 있는데? 위. 맞네. 맞아. 나 위가 아픈 거네. 맞아요. 위 아파요, 위. 위 아파. 위 아파. 맞아, 맞아. 명치, 그래. 기다려봐. 나 죽어.